오늘의 주요 소식입니다. 자동차 8자리 번호판 시행이 한 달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그런데 차량번호 인식 시스템의 업데이트 비율이 낮아 혼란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포천 백운계곡과 양주 장흥유원지 등 유명 계곡에 불법으로 평상을 설치하고 영업한 업소들이 무더기로 적발됐습니다. 의정부시 호원동의 한 아파트에서 화재가 발생해 20분 만에 진화됐습니다. 주민 15명이 부상을 입고 인근 병원으로 옮겨졌습니다. 경기도가 문화시설 이용자 관람료의 20%를 지역화폐로 돌려줍니다. 28개 시군 지역화폐 중 관람객이 원하는 화폐로 지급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TV뉴스 나라입니다. 자동차 8자리 번호판 시행이 한 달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그런데 차량번호 인식 시스템이 업데이트되지 않으면 주차에 불편이 예상됩니다. 김소영 기자입니다.
9월부터 새로 발급되는 자동차 번호판이 현재 7자리에서 한 자리 늘어난 8자리로 변경됩니다. 차량 증가로 번호가 모자라 두 자리이던 앞자리를 세 자리로 늘리는 겁니다.
번호판이 이제 기존에 7자리를 사용했었는데 지금 거의 소진이 됐어요. 한 2천만 개가. 그래갖고 이제 앞자리가 한 자리가 더 늘어갖고 8자리가 되고,
그런데 시행 한 달을 앞두고 비상이 걸렸습니다. 각 주차장에 설치된 차량 번호 인식 시스템은 8자리를 인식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바로 이 시스템이 차량 번호 자동 인식 시스템입니다. 차량이 진입을 하게 되면 번호판을 인식을 해서 자동으로 차단봉이 열리게 되는 시스템인데요. 지금 현재는 자동차 번호가 7자리이기 때문에 7자리만 인식을 하게 됩니다. 8자리가 되면 이 시스템을 반드시 업데이트해야 합니다. 그런데 관리자와 사업주가 비용을 전액 부담해야 합니다.
업데이트를 하지 않을 경우 8자리 번호판 차량의 운전자와 주차장 간의 마찰이 빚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 당장 시행이 되면은 일단은 이제 다중집합 장소인 아파트나 대형 쇼핑몰, 병원, 아니면 관공서에서 이제 번호판 자릿수가 8개로 늘다 보니까 인식을 못할 경우가 많이 생겨서 민원인들한테 이제 불편을 초래할 경우가 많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그 전에 그 번호판을 인식할 수 있는 시스템을 업데이트를 해서.
하지만 시스템 업데이트 비율은 경기도의 경우 15%에 불과합니다. 의정부는 13%로 더 낮습니다. 매달 경기도에서는 3만 대에서 4만 대 정도가, 의정부에서는 1,800여 대가 새 번호판을 발급받고 있습니다. 비용 문제로 시스템 보완 작업이 늦어지면서 주차장 출입이나 요금 정산 과정에서 혼란이 예상됩니다. 헬로TV 뉴스 김소영입니다.
오늘 오전 10시 41분쯤 의정부시 호원동의 한 아파트에서 화재가 발생해 20분 만에 진화됐습니다. 이 불로 주민 20명이 부상을 입고 인근 병원으로 옮겨졌습니다. 소방당국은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유명 계곡에 불법으로 평상을 설치하고 영업한 업소들이 무더기로 적발됐습니다. 경기도 특별사법경찰단은 지난달 8일부터 열흘 동안 포천 백운계곡과 양주 장흥유원지 등 유명 계곡 16곳에 대해 특별단속을 실시해 모두 74건을 적발했습니다. 그중 계곡을 불법으로 사용한 경우가 49건으로 가장 많았고 신고하지 않고 무허가 장사를 한 곳도 13건입니다. 도특사경은 이들을 모두 형사 입건하고 관할 시군에 통보해 원상복구 등 행정조치를 취할 계획입니다. 저희 헬로티비 뉴스에서 양주 옥정신도시의 축사 악취 문제를 보도해드렸습니다. 아파트 입주날이 다가올수록 주민들 불만은 커질 수밖에 없는데요. 주민들은 애초에 이를 예상하고도 사업 승인을 내준 양주시에 책임을 묻고 있습니다. 김초롱 기자가 보도합니다.
양주 옥정신도시에 위치한 한 신축 아파트입니다. 이 아파트에서 불과 50m 떨어진 곳에서 수백 마리의 돼지가 사육되고 있습니다. 입주 예정자들이 1년이 넘도록 축사 악취 문제 해결을 요구하고 있지만 달라진 것은 없습니다. 내년 6월이면 입주가 시작되는데 시공업체와 축사 간 보상 문제가 해결되지 않아 축사 폐업이 어려운 겁니다.
어디 갔나 하면 그만두지. 워낙 터무니가 없잖아. 아, 이거 부시는데 이제 2억 3천 달라는데 3억 준다면 난 뭐야.
악취뿐 아니라 축사에서 나온 파리떼 등으로 주변 위생 문제까지 우려되는 상황. 입주 예정자들은 양주시에 책임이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좀 서 있기 좀 힘들 정도로 아주 역겹고 심하면 이제 구토를 할 수도 있겠구나라고 싶을 정도로. 사업 승인을 내준 양주시가 이 부분에 대해서 책임을 좀 져줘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하지만 양주시는 사업 승인에는 문제가 없다고 답했습니다.
이미 택지개발돼서 아파트 질 수 있는 부지인데 뭐 축사가 있다 해서 뭐 승인을 안 할 수도 없는 문제고, 축사가 있는 부분이 승인을 함에 특별히 어떤 법률적으로 제한받는 건 아니에요.
시는 시공업체가 작성한 사업 이행 계획서를 강조했습니다. 시공업체 약속을 믿고 승인했으니 시공업체의 책임이 있다는 겁니다. 입주 예정 아파트를 포함해 총 8,600여 세대가 피해를 볼 것으로 예상됩니다. 주민들은 8월 10일과 16일 축사와 시청 앞에서 집회를 열 계획입니다. 헬로TV뉴스 김초롱입니다.
뉴스를 더 쉽고 재미있게 풀어주는 온라인 콘텐츠 기자가 간다 시간입니다. 오늘은 여름철 돌발해충으로 불리는 매미나방 관련 내용 준비했는데요. 어떤 내용인지 기자가 간다에서 만나보시죠.
요렇게 소문이 바다한 말이요. 무슨 이유가 있는 거요, 이유가. 싹 다 그 양반이 오거나 생긴 일들 아니오. 직접 본 거야?
한번 봤지.
자네 며칠 전에 만나면 안 되는 것을 만난 적이 있지? 저놈은 그냥 미끼를 던져본 것이고 그것을 확 물어본 것이요.
이달 초 매미나방떼가 몰려든 한 아파트. 벽면에 손가락만한 노란 것들이 더덕더덕 붙어 있습니다. 매미나방 알집입니다. 아프리카와 중국을 거쳐 지난달 남부지방에 상륙한 매미나방떼는 북쪽을 향해 날아오고 있습니다. 최근 비가 내리면서 매미나방이 눈에 띄게 줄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나방이 낳아둔 알인데요. 이 아파트에도 벽면에 알집이 덕지덕지 붙어 있습니다.
한 알집에서 300마리가 부화한다고 생각하면 사실 그 양을 따지면 엄청난 거죠.
매미나방은 최고 4.5cm 크기로 엄지손가락만한 길이입니다. 7, 8월 중 단 일주일간 살다가 알 300여 개를 낳고 죽는데 문제는 이 매미나방이 알레르기와 호흡기 질환을 유발하는 독나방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갑자기 매미나방떼가 출몰하는 이유는 뭘까? 전문가들은 최근 몇 년간 우리나라의 기후 조건이 매미나방이 살 수 있는 최적의 환경이라고 말합니다.
올 겨울은 또 유난히 따뜻했습니다. 따뜻했던 기온이 겨울 동안에 알 상태로 매미나방이 잘 생존할 수 있는 조건, 그다음에 요즘에 이제 봄철부터 지금까지 간간이 비들이 잘 내림으로써 이제 좋은 습도 조건, 이런 것들이 이제 이런 매미나방의 개체수가 증가할 수 있는 그런 환경 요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행히 최근에 매미나방 개체수가 줄긴 했지만요. 아직까지는 안심하기엔 좀 이릅니다. 지금 뒤를 보시면 더욱 실감하실 텐데요. 벽면에 보면 저게 뭔가요? 노랗게 생긴 것들 보이시죠? 저 매미나방 알집인데요. 이 전등 밑에 매미나방의 불빛을 좋아하기 때문에 이 전등 밑에다가 알을 이렇게 까놨는데 지금 셀 수조차 없습니다. 저기 뭐 세다가는 하루 다 지나갈 것 같아요. 알집을 없애라. 매미나방과의 전쟁 제2라운드의 막이 올랐습니다. 자, 지금 제가 이렇게 방제복을 입고 매미나방 알집을 죽여야 되거든요, 지금.
지금 저거를 그냥 두면은 내년에 정말 여기에 매미나방 대재앙이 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조금이라도 일조를 하고자 이렇게 방제복을 입고, 요 있죠, 요 알. 비가 지금 많이 오고 있어요. 자, 긁어봅니다. 자, 후, 오, 어우, 떨어져, 떨어져. 조심하세요. 이거 난리 나요. 이런 것들이 호흡기나 알레르기를 또 유발할 수 있다고 하나. 나 지금 마스크 안 썼는데. 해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잘 되는데?
엄마가 보고플 때.
손이 닿지 않는 곳은 물차가 해결해줍니다. 와, 대박. 저게 이제 손이 안 닿는 데는, 제가 키가 크지만 손이 안 닿는 데는 저렇게 물로 쏘는데, 아, 보는 제가 다 속이 다 시원하네요. 떨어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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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져 나간다, 떨어져. 그리고 제가 저 위에 한번 올라가서 직접 한번 물을 쏘보거나 아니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갑니다. <laughs> 아, 나 지금 세상에 별 경험을 다 하네, 내가. 선생님, 저도 이거 고글 써야 되지 않나요? 안 써도 돼요?
모르겠습니다.
아, 모르겠다고요? 아니, 선생님 쓰시고. 뭐야, 이거. 야, 다치잖아. 오! 오. 어떡해, 어떡해. 손, 매미나방 지금 하늘, 손, 옷, 뭐, 어떡해, 어떡해. 알이 다 보여, 지금. 아, 누가 올라오고 그랬어. 선생님 마스크도 쓰시고 고글도 쓰셨네? 난 하나도 없네. 징그럽다, 얘네들, 그쵸? 이런 거 처음이시죠?
올해 처음 했어요.
매미나방 이렇게 죽여보시는 거 처음이시죠?
네.
아, 이게 더 많아요?
이건 아무것도 아니에요. 아이고, 여기 말도 못했어요.
어우, 지금 막 튄다, 튄다, 튄다. 어우, 오, 오. 아, 매미나방 갑자기 친해졌네. 이 방제 열심히 하시는데 언제까지 이렇게 장갑 하실 계획이세요?
일단은 뭐 눈에 보이는 게 이게 한 번에 방제는 다 안 될 거예요.
네. 네, 이거.
숨어 있는 게 많기 때문에. 그렇지만 저희가 보이는 데까지는 지속적으로 계속 할 생각입니다.
제 몸도 어떻게 좀 방제 안 될까요? 지금 이렇게 되면.
병원 가셔야 돼요. <laughs>
네, 물차까지 동원해서 매미나방과의 전쟁을, 처절한 전쟁을 해봤는데요. 저희가 처음 왔을 때보다 그래도 많이 좀 매미나방 알집이 떨어져 나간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위에 가서 이제 물차에서 물을 쏘면서 그 매미나방 온몸으로 지금 받았거든요. 지금 이거 보세요, 지금. 네, 이렇게 매미나방과의 처절한 전쟁 2라운드는 지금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화이팅!
나 진짜 책임져. 이거 봐. 이거 봐. 지금 내, 이거 봐. 알 봐, 알 봐. 알 봐, 지금. 나 지금 아까 먹었어. 내 입에서 부화할 거야, 내년 4월에. 내 입에서 <laughs> 매년 사후정 돼, 사후정 진짜. 와.
네, 매미나방 퇴치를 위해 애쓰는 분들의 모습이 정말 인상 깊었습니다. 유튜브 CJ헬로 나라방송을 검색하셔서 구독을 눌러주세요. 기자들이 찾아낸 우리 지역에 숨겨진 더 많은 이야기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경기도가 문화시설 이용자 관람료의 20%를 지역화폐로 돌려주는 정책을 시행합니다. 관람료 지역화폐 환급 제도는 경기도 국악당과 경기도 문화의 전당에서 열리는 자체 기획 공연에 적용됩니다. 환급은 도내 28개 시군 지역화폐 중 관람객이 원하는 화폐로 지급됩니다. 경기도는 지난달 31일 안산 다문화 가족지원센터에서 이주여성 폭력 피해 방지를 위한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이번 강연에서는 도내 31개 센터 관계자를 대상으로 폭력 피해 상담과 긴급 지원 방법 등의 교육이 진행됐습니다. 도 관계자는 가정문제 상담 및 폭력 피해 조기 발견을 통해 가정 내 안전을 위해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경기도는 정부 합동평가에서 정량 부분 광역도 1위를 차지했습니다. 행정안전부가 발표한 2019년 지방자치단체 합동평가 결과에 경기도는 정량평가 달성률 77.24%를 기록하며 9개 광역도 가운데 가장 높은 성적을 거뒀습니다. 도는 규제 개혁 분야와 신규 수급 가구 발굴, 기초보장 사각지대 해소 노력 등 복지 분야 지표의 달성률이 높아 이 같은 평가를 받게 됐다고 말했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저희는 언제나 지역 주민 여러분 곁에 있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